엔비디아 1300% 수익률에 속지 마세요. 당신의 계좌가 안 불어나는 진짜 이유. 높은 수익률을 원한다면 지수 ETF보다 개별주에 투자하는 게 좋지 않나요? 5년 동안 QLD는 147% 상승, 최근 수익률이 좋았던 엔비디아, 팔란티어는 각각 1333%, 655% 상승해서 QLD의 수익률을 크게 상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반면에 최대 하락률 MDD는 QLD-61%, 엔비디아 -63%, 팔란티어 -82%로 개별 종목보다 낮거나 비슷한 수준입니다. 개별주를 매수해서 더 높은 수익률을 노리는 것이 현명한 투자라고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. 맞습니다. 그러니 QLD 매수하지 마시고 개별주를 매수하세요. 농담입니다. 개별주로 높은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. 첫 번째, 많은 종목 중에서 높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종목을 골라야 합니다. 두 번째, 좋은 종목을 선정했다 하더라도 장기간 동안 등락을 버틸 수 있어야 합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종목 중 MDD가 가장 낮은 엔비디아도 마이너스 63%로 결코 낮은 수치가 아닙니다. 여러분은 선택한 종목이 반토막이 나고 남들 다 오를 때 내 것만 횡보하더라도 5년 동안 유지할 자신이 있나요? 소액일 때는 가능할지 모릅니다. 하지만 내 전재산이 들어간 1억 원이 5천만 원이 되는 순간에도 그 확신이 유지될까요? 투자의 성패는 수익률이 아니라 변동성을 견뎌내고 내 투자금의 규모를 어디까지 키울 수 있느냐에서 결정됩니다. 제가 QLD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합니다. 생존 확률 때문입니다. 나스닥 100은 매년 성적이 부진한 기업은 퇴출시키고 무섭게 성장하는 1등 기업은 알아서 비중을 높여줍니다. 저는 그저 이 승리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에 제 돈을 맡기고 주식수를 늘리는 데만 집중할 뿐입니다. 개별 주식은 투자 규모를 늘린 후에 작은 비중으로만 진행하고자 합니다. 투자 규모가 커지면 작은 비중이라고 해도 큰 금액일 수 있고 의미 있는 수익금을 얻을 수 있습니다. 개별주는 내 자산을 부스트시키는 용도라면 QLD는 자산의 뿌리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